사랑하는 에덴의 교회 여러분, 참으로 반갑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번 한 주간 주께서 주시는 진정한 언약을 붙잡고 정확한 언약을 붙잡고 기도에 승리하시는 오늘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365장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마음속에 근심 있는 사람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슬픈 마음 있을 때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눈물 나며 깊은 한심 쉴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은밀한 죄 내게 있더라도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괴로움과 두려움이 있을 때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내일 일을 염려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달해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죽음 앞에 겁을 내는 자여 주 예수 앞에 아뢰어라. 하늘나라 바라보는 자여 주 예수께 아뢰라. 주 예수 앞에 달해어라. 주 우리의 친구니 무엇이나 근심하지 말고 주 예수께 아뢰라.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출애굽기 38장 21절에서 31절 말씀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했으며 유다 지파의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자더라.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29달란트와 730세겔이며 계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100달란트와 7115세겔이니 계수된 자가 20세 이상으로 60만 3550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 한 배가 곧 한 세겔씩이라. 은 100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문의 기둥 받침을 모두 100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100달란트요 1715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머리를 싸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드린 놋은 70달란트와 2400세겔이라. 이것으로 회막문 기둥 받침과 놋제단과 놋그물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뜰 위의 기둥 받침과 그 휘장문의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아멘. 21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했죠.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
성막 재료에 대해서 오늘 잠깐 좀 우리 읽었습니다. 성막 재료에 대해서 왜 이렇게 진짜 과감하게 투자를 했을까요? 과감하게 성소에 대해서 과감하게 투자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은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느니라, 금 있는 곳에 내 마음이 있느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진짜 여러분께서는 어디에 마음이 있으십니까? 현장에 지금 어디에 마음을 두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만나는 하나님 형상에 금같이 여기시고 우리를 만드시고 우리로 하여금 이 하나님과 만나는 최고의 자리에 중요한 것을 놔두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언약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였습니다. 나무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언약을 가장 중요하게 여긴 사람들과 언약을 맺었습니다. 하지만은 사람들은 그것을 언약을 중요하게 여기지 아니하였습니다. 나 중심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물질 중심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성공 중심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리고 현장에서 하나님을 떠나는 일들이 생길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 전 세계가 동일한 영적인 병으로 고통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 세계가 끊임없이 우리 자신을 포장하면서 고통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병, 오직 영적인 문제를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만 고칠 수 있습니다. 포장 가지고는 절대로 고칠 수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으로 고칠 수 있습니다. 오직 예수 가지고 치유할 수 있는 사람을 하나님께서는 진짜 원하십니다. 그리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힘을 얻는 영적 힘을 얻은 자라야만 하나님께서 고칠 수 있기 때문에 그 사람이 통한 현장을 만들기 원하십니다. 영적 힘을 얻을 성막, 성전, 그래서 지어야 되는 것이었습니다. 오직 그 힘으로 얻을 수 있다면 오직 그걸로 해야겠지요. 그것이 참다운 응답의 이유입니다. 아시다시피 약의 효과가 좋을수록 순도가 높을수록 좋습니다. 비쌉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가 그렇게 모든 문제 해결인데 왜 현장과 사단과 그리고 모든 흑암은 예수 그리스도에다가 왜 다른 걸 자꾸만 섞어 넣는 건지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의 급한 상황을 집어넣고, 예수 그리스도의 나의 정말 아픈 마음을 집어넣고, 예수 그리스도의 나의 동기를 집어넣고, 이렇게 정말 우리가 살고 있지 않았습니까? 그렇게 해서 우리 자신을 포장하지 않았습니까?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 해결이라면 오직 예수 그리스도 99.9999% 100% 그리스도로 정말 나의 그 삶을 정말 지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거를 하나님께서 정말 원하십니다. 그래서 첫 번째 우리 같이 기도할 것이 있습니다. 영적 재앙을 막고 노예된 각인 뿌리 체질을 바꾸는 24성전을 나로 하여금 세우게 하옵소서. 그 세우는 것이 성전이기도 하지만 교회이기도 하지만요, 내 삶의 현장이 바로 성전입니다. 영적 재앙을 막는 그 성전, 100% 영적 힘을 얻는 그 성전을 내 현장에서 만들어야 되겠습니다.
사탄은 강대국을 통해서 그리고 강대국 애굽을 통해서 전 세계에 영적 재앙을 퍼뜨렸습니다. 그 재앙을 막을 현장이 필요합니다. 그 재앙을 막을 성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복음 가진 이스라엘 백성을 일부러 불러내셔서 우상 신전 짓는 일에 정말 막도록 부르셨는데 하나님께서 그 부르신 것도 모르고 이스라엘 백성은 요셉 때 한번 반짝하고 난 후에 그 나머지 세대들은 우상 짓는 일에 헌신하게 됐습니다. 400년 동안 노예됐습니다. 거기서 노예로 사는 영적 문제 속에 사는 우상으로 정말 지배하는 현장에 사는 각인 뿌리 체질이 내려지게 됐습니다. 이거를 24시간 바꿀 수 있는 성전을 하나님께서 만드시려고 모세를 부르시고 24시간 동안 각인 뿌리 체질을 완전히 뽑아내는, 그래서 새로운 걸로 바꾸는 그 일을 시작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있는 성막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런 성막의 일을 여러분에게 오늘 허락하시려고 하십니다. 여러분이 드리는 예배, 바벨론의 바벨탑에 그 각인 뿌리 체질을 완전히 바꾸는 성막으로 하나님께서 준비하셨습니다. 바벨론에 있는 참다운 모든 뿌리들을 완전히, 완전히 확실하게 바꿔내는 그 영적 서밋으로 여러분을 부르시고 영적 서밋의 자리, 서밋 타임을 여러분 현장에 만드셨습니다. 그래서 영적 문제로 고통당하는 모든 사람이 언제든지 와서 치유받고 힘을 얻을 수 있는 교회를 세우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이 바로, 여러분의 현장이 바로, 여러분의 교회가 바로 이 현장입니다. 주님, 우리에게 영적 재앙을 막고 노예되었던 이 각인 뿌리 체질된 이 현장을 바꾸도록 24시 바꾸는 성전을 내 현장에 허락하여 주옵소서 기도했으면 합니다. 그뿐만 아닙니다. 여러분의 성막, 성막 현장은 영적 면역력을 키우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는 참된 힘을 얻을 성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랫동안 길을 가야 됩니다. 가야 되는 이 이스라엘 백성들, 광야길을 걸어가야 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성막을 짓고 거기서 영적 힘을 얻고, 그리고 모두가 이 성막 앞으로 모이는 회막으로 모이고, 그리고 나아가서 이 성막과 회막에서 얻은 힘을 통해서 장막에서 흑암 세력과 싸워 이길 수 있는 힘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영적인 면역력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는 진정한 힘을 하나님께서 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주실 수 있는 약속이 바로 이 성전에 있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과 함께 한번 출애굽기 읽으면서 성막의 모든 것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가르치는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왕, 제사장, 선지자 가르치는 거 보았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가나안 땅에서 이 성막 통해서 그리고 회막 통해서 장막에서 얻는 힘은 바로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힘입니다. 이 힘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가나안을 정복할 힘과 응답을 실제로 계속 찾아내서 누렸습니다. 미래에 올 일임에도 불구하고 계속 누렸습니다. 이 일을 할 수 있는 성전, 24시로 누릴 성전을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이 기도 시간도 바로 그 시간입니다. 복음 안에서 진짜 힘을 얻는 이 성전, 하나님께서 정말 치유하기를 원하시는 것이었습니다. 이거 제대로 붙잡았을 때 마가다락방에서 이 성전 회복했습니다. 건물 성전이 아니라 성령께서 임하시는 성전을 회복했습니다. 복음 전하고 흩어지면 다시 복음 누리고 그리고 전도하고 이 성전 통해서 로마 시대 때 대재앙을 막고 모두가 치유되고 참다운 응답을 얻게 만들었습니다. 그 언약이 바로 갈보리산, 감람산, 마가다락방 언약입니다. 이 언약을 통해서 진정한 성전을 회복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는 지금 하나님께서 참된 능력과 참된 행복을 이 성전 통해서 준비하시고 여러분을 부르시고 계십니다. 이 성막을 만들고 성전을 만들고 24시간 동안 하나님께서 각인뿌리 체질을 바꾸고 그리고 면역력을 키워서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하시려고 역사하시고 준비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 현장에서 오늘 정말 영적으로 병든 자를 고치고 그리고 참된 서밋을 만들고 전 세계 237 나라 살리는 진정한 24의 교회를 세우는 응답을 얻어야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나의 모든 발걸음이 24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저 같이 정리하겠습니다. 기도 제목으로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영적 병과 재앙에서 치유하고 모두를 살릴 수 있는 교회다운 교회를 세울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주셔서 제대로 된 성전을 세울 수 있도록 내 현장이 그렇게 성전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언약을 내 욕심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주신 언약 그대로 정확한 언약대로 사용하게 역사하여 주옵소서라고 기도하시고 오늘 여러분의 모든 기도 속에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들 하여금 우리에게 주신 이 언약을 정확한 언약으로 붙잡고 내 욕심과 내 사욕으로 쓰지 아니하고 참다운 하나님의 언약으로 쓸 수 있도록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영적 병과 재앙에서 치유하고 모두를 살릴 수 있는 진정한 교회다운 교회를 세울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영적 재앙에 맞는 현장이 각인 뿌리 체질을 바꾸는 현장이 되게 하시고, 그리고 영적 면역을 키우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 진정한 성전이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계신 그리스도, 우리와 동행하시는 임마누엘 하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 현장 속에 함께 하시는 원리스의 그리스도의 능력을 체험하는 오늘 하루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응답하시고 믿고 감사하며 살아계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기도하고 돌아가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